떠그라임님 후원 2,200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떠그라임님, 아이 고맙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떠그라임님. 아이고 어떤 입인지 모르겠지만 떠그라임님이 제일 예쁜 것 같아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역시 입은 떠그라임 입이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니 여러분들, 예. 아이고 시청 3일차 아이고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어디 살던 중요하지 않아요. 아 궁금하면 2,000원 주고 질문해요. 아시겠죠? 아 개빡치네. 아프기 전에도 커피 안 먹었냐고요? 회사에서 뭐 아메리카노 내기 해가지고 아메리카노 먹을 때 제외하고.
성기사이즈킹님 후원 5,000원 감사합니다. 애정이지 그러니까 이티보지 물결표 끝나면 자지.
아이고 성기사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티보지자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5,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아 이티보지 또 이티자지. 아이 뭔 소리야. <laughs> 아 이티스타티 보고 이티스타티 끝나면 또 잔다고 말씀하신 거죠? 고맙습니다. 주인님 저 나중에 저 빨래할 때 세제랑 섬유유연제 둘 다 최고급으로 넣어주세요 이러시네요. 넌 찢어 죽일 거야 이 새끼야. 어? 감히 보라색 팬티 주제에 말을 걸어? 팬티는 그냥 내 똥꼬나 닦아. 아 커피 중독이십니까? 저는 커피를 왜 먹는지 모르는 사람이에요. 예, 그냥 건강에 안 좋다니까 그냥 안 먹게 되더라고요. 아, 네, 성빈 세트 난입니다. 예. 왜요? 뭐 또 찾아오게? <laughs> 아니 그런 거 좀 캐묻지 마요 님들아. 날 만나고 싶으면 지지클랜에 가입하라고. 무서워 님들. 막 괜히 사생활 조사하고 막 옛날에 시박연님 막 친구가 내 오피스텔 막 봐가지고 막 노란 후드티 패딩 후드티 뒤집어 쓰고 편의점 갔다고 해가지고 개소름 돋았는데 그때 씨. 그리고 어떤 분인가 홈플러스 앞에 뭐 이 옷 입고 지나가지 않냐고 얘기하면은 또 씨 그거 또 나였는데 어떻게 알았지 생각하고 참. 아 도현님도 크론병이에요? 아 저 정우철 교수님한테 섹스. 섹스가 아니고 <laughs> 정우철 교수님한테 그거 받습니다. 그 진료 받아요. 오늘 받고 왔어. 오늘 그거 레미케이드 맞는 날이라서. 아 이거 살려봐 이거. 아 스바 배락 더블이네. 아 이강문 교수님이에요? 아 저는 다른 분이네. 예. 아 엊그제 크론병 확정 받았다고. 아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아 네, 화이팅 화이팅. 예.
오피스텔이면 이마트 D네. 무슨 소리야. 아니거든요. 뭐 또 이마트야. 이마트 내 주변에 없어. 이마트 가고 싶어도. 맨날 이마트 앞에 살다가 홈플러스 앞에 사니까 또 딱 그거 하고 싶어. 예. 이마트 가고 싶고. 약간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티형 사실 보라색 팬티 나였어 이러시네요. 뭔 소리야. 내 팬티야. 까불지마. 내 팬티 건들면 가만히 안 둡니다 여러분들. 예. 아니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이 자꾸 이상한 질문하니까 내가 그거를 다 듣고 있잖아. 아, 질문하려면 2,000원 쏘라고요. 2,000원당 질문 하나 해야지. 질문하지마. 나 게임할 거야. 테테전인데 지금 빌드 불리하잖아요. 권선구 홈플러스 이티집 찾는다. 찾아 이 새끼야 씨발. 덤벼 씨. 들어와. 우리 집 들어와서 한판 하자 씨. 한판 하자는 거는 스타크래프트를 얘기하는 겁니다. 저희 집 컴퓨터 2대거든요. 예. 스타크래프트를 언급한 겁니다. 구두세 이티라고? 야, 난 그래도 나는 주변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먹을 거 사주는 건 안 아끼는데 주변 사람들을 위해서 쓰는 거는 잘해요. 저 막 동생들한테 잘 사줘. 친구들한테도 잘 사줘.
부속 건물 완성.
님들한테는 안 써요. 메롱. 샤워할 때 회색 팬티로 갈아입었네 이러시네요. 뭐래 찍지마. 내가 무슨 색인지는 나도 기억은 잘 안 나는데 진짜 빨간색 아니면 진짜 파란색일걸요. 예, 진짜로. 근데 이것도 말했다가 노출되면 또 말이 안 되니까, 그죠? 노출 안 시키도록 노력해야지. 몇 평이냐고요? 몰라요. 예. 좀 넓어. 우리 집 넓다니까? 되게 넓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동생이 왜 나와? 여동생 없어요. 형이 있습니다, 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피스텔 방음 잘 되냐고요? 방음 잘 되니까 방송을 하겠죠. 방음 오지게 잘 돼.
연구 완료.
옆에 집에 외국인 살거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사 갔나? 아, 내가 알기로는 외국인 사는데 진짜 내가 개 시끄럽게 해도 안 들리고 외국인 분들도 시끄러운 분들 좀 있잖아. 약간 좀 활발한 분 같은데 소리 하나도 안 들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맨날 밤마다 밤이가 울어대는데 그것도 아무 말 안 하더라고. 그 얘기는 뭔가 방음이 잘 된다는 얘기겠죠. 이티님 신음소리가 큰가 봐요 이러시네요. 신음소리 나게 해드릴까요? 예. 좀 조용히 하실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짜 신음소리 한번 나봐야 정신을 차리지.
여러분들 아시죠? 또 꼭 신음소리가 그 변태 같은 행위를 해야 나는 게 아니라고. 예. 또 시청자분들 또 이상한 생각할라. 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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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질문할 거면 2,000원 쏘라고요. 이 인간들아. 나도 돈 좀 벌자. 님들의 그런 말도 안 되는 질문에 내가 대답하는 게 하찮아 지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이티님 열방한다는 소문 듣고 왔다고 하시네. 아이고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또 방송하면 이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이티 하면 방송이고 방송하면 이티죠. 이티 호매실 사는구나. 호매실 안 사는데요. 호매실 개멀어 우리 집에서. 권선동에 산다니까요 니마. 아니 권선동 홈플러스 하나 있어. 아니 저 권선동이 아닌가 저기? 인계동인가? 인계동이랑 권선동이랑 붙어있는 데가 있거든요.
부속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거기 살아요.
부속 건물 완성.
윤수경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수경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수경님. 아 수경님 아이고 야외 수경 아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상대방 쪼여놓고 멀티 들어갈게요. 아 트위치 TV 끊기십니까? 아 그러면은 유튜브로 오셔야 될 것 같네요. 아, 트위치 TV가 왜 끊기지? 이 나쁜 트위치.
업그레이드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이동. 목표 위치는
우만동 산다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쩌라고요? 아니 <laughs> 어쩌라고. 아니 저는 관심 없다니까 님들 어디 사는지. 예. 2,000원 주고 물어봐 씨. 아이고 늘 재밌게 보고 있으시다고 하시네. 아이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응원해주시는 만큼 제가 오래 방송할 수 있는 거거든요. 아이 고맙습니다 수경님. 감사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이티 집 어딘 줄 알면 얼마나 좋을까. 야씨 알아내지마. 징그러 죽겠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기꺼이. 준비 끝났습니다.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자, 계속 나오는 애.
갑니다. 목표 설정.
뭐야?
문제 없습니다.
<laughs>
준비 끝났습니다.
아, 나 방금 트롤이었다, 씨. 트롤이었다. 나보다 소중한 게 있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갑니다.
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이동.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시스템 작동 중.
갑니다. 전진 앞으로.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좋아요.
목표 설정. 준비 완료.
확인 완료.
대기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전진 앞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SCV 준비 완료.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시스템 작동 중. 확인했다 본부.
좌표를 보내십시오.
목표 확인
벡터 계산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했다 본부.
작전 준비 완료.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설정. 보고드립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영레이스 판단 좋았고요. 상대방이 어쩐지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대기 중.
병력이 뭔가 계속 뭘 할 것 같은 느낌이라서
대기 중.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벡터 계산 완료.
연구 완료.
막으려고 준비했던 건데 딱 잘 들어맞았고요.
공격 대응으로 좌표를 보내십시오.
결국 상대방의 공격은 막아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런 시점이라면은 결국 이득을 많이 챙긴 거고, 추가적으로 상대방의 멀티에 대한 공격 올
보고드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텐데 요것만 좀 걷어낸다면 우리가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겠죠. 마인 제거.
공격 대응으로
터그라임님 후원 3,300원 감사합니다. 단돈 1,000원이라도 보내고 앵앵하든지.
아이고 아이고 떠그라임님, 아 그렇습니다. 떠그라임님이 당연히 옳죠. 아, 앵앵거리려면 쏘라야! 떠그라임님이 화났잖아! 야! 떠그라임님 화났잖아요, 님들아. 아시겠죠, 여러분? 얼마나 여러분들 잘못하고 있는지 아시겠죠? 반성하세요. 떠그라임님 화났잖아, 씨. 님들이 뭔데 떠그라임님 화를 내게 만들어? 뭔데 너네가? 떠그라임 떠그라임 나 한입 줄래 떠그라임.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골리앗 가도.
벡터 계산 완료. 공격 대응으로.
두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
보고드립니다.
자,
아셀TV님 후원 5만원 감사합니다. 손가락 하트 춤 좀 볼까요?
아이고 아셀님, 아이고 감사합니다.
물결표.
골리앗 가도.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셀님. 아, 아셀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아, 역시 아셀님이죠.
대기 중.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보고드립니다. 공격 대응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이 아셀님밖에 없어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 아셀님 밑으로 다 조용히 하자.
말씀하십시오, 사령.
<laughs>
말씀하십시오.
아싸, 장사 잘 되고 좋았다. 오늘 장사 잘 되는구만. 어제는 팬티 때문에 잘 됐는데 오늘은 팬티를 안 입어도, 아니 팬티가 아니어도, 예, 잘 되네요. 하하, 호호 호호호호. 자, 뭐 보고 싶은 거 있으세요 아셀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뭐 보고 싶은 거 있으시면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어떤 거든 상관없어요. 예. 다 보여드릴게요.
부속 건물 완성.
벡터 계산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됐다. 사람이 못하진 않네. 못하진 않아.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대기 중. 보고드립니다.
목표 설정.
과저.
준비 끝났습니다.
벡터 계산 완료. 공격 대응으로. 과저. 좌표를 보내십시오. 말씀하십시오.
이티 꺼추 보고 싶다고요? 아, 다른 사람이구나. 깜짝 놀랐네.
좌표를 보내십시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좌표를 보내십시오. 벡터 계산 완료. 공격 대응으로. 과저.
목표 설정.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좌표를 보내십시오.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벡터 계산 완료.
터렛이 없거든요. 이거 지금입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골리앗도 없어요? 지금이에요?
벡터 계산 완료. 공격 대응으로.
끝났죠.
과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개잘해. 와!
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느긋하게 갑시다.